단단한 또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
아, 궁금합니다.
아, 상철!
22기 상철입니다.
어휴, 훤칠하네.
튼실한 훤칠하네.
저는 빠른 89년생, 만으로 35.
네.
저는 빠른 89년생, 만으로 35입니다.
89년생?
네, 그리고 직업은 뭐 여러 말들이 나왔었는데 지금 현역 경륜 선수로 하고 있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충격. 완전히 예상 밖. 나 진짜 상상도.
진짜 멋있다.
운동선수였어.
힙업이 그냥
예. 그냥 처음 봐요. 저 쫄쫄이 보죠, 쫄쫄이.
그러네.
쫄쫄이에 딱 그 아랫부분만 시커멓게 타요.
원래 부산 출신이었다가 오산으로 올라갔다가 지금은 경륜 선수를 하려고 대전에 있는 세종팀에서
대전 세종팀.
대전.
그리고 뭐 결혼 생활은 19년도에 이제 한 8, 9개월 연애 끝에 혼인신고 먼저 하고 2월에 상대방의 이제 귀책 사유를 알게 돼서 소송으로 이혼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20년도에 이혼을 하게 됐고 지금 한 4년 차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살아온 기간이 짧다 보니까 뭐 자녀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꿈꿨던 결혼 생활은 저희 가족이랑 처가의 가족이랑 친하게 지내고 막 같이 여행 가고 이런 거를 꿈꿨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다시 그런 꿈을 이루고 싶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어휴, 환영합니다.
네.
나이 차는 어떻게까지 돼요?
아, 저도 이제 결혼 생활을 제대로 못 해보고 저도 이세 생각이 있거든요.
연상 괜찮나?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연상보다는 연하 쪽이 좀 아무래도 더 선호하고 있고 연상이어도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질문. 상대방이 아이가 있다면?
제가 이혼하고 나서 양육자도 만나봤거든요. 근데 애가 둘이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아요. 그 책임감도 되게 필요하고 좀 부담감이 있어서 그 부분은 좀 많이 고려사항이 될 것 같습니다.
양육자 부담.
다 현실적인 얘기, 맞는 얘기죠.
아, 그럼.
이게 받아들일 수 있냐 없냐의 차이인데.
그럼.
예.
이게 단순히 그냥 잘 보이려고 말만
아, 괜찮습니다. 예, 이거 안 돼.
없잖아. 나중에 어떡하려고.
무조건 이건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지금 상황.
충분히 이거는 고려사항이 될 것 같다.
다 이해할 거예요, 서로 서로.
마음에 드는 이성분 몇 명?
마음에 드시는 분은 지금 더 알아가고 싶은 분은 3분 정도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질문 없으시면은 네, 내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좋습니다. 예.
22기 경수입니다. 떨리긴 하네요. 예. 저는 일단 서울 송파구에서 왔고요. 평생 거의 송파구에 살았던 것 같아요. 저는 올해 88년생, 올해 만으로 36이고 88년생, 올해 만으로 36이고 저의 직업을 좀 말씀드리면
<laughs> 마음에는 드는데 어린가 보다.
저의 직업을 좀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글로벌 광고 에이전시에서 미디어 디렉터, 그러니까 국장을 맡고 있고요.
미디어 쪽으로, 미디어 쪽에 계시구나.
그리고 뭐 자세히 좀 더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떤 매체를 활용하고 어떤 효과를 잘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전략을 짜고 예산 분배를 하고 그런 광고를 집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성격이 되게 짧은 제 좌우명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되게 go with the flow라는 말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 말 자체가 사실 흐름 그대로를 되게 중요시한다라는 말인데 저는 사실 되게 분란 같은 거를 사실 되게 좋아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 좀 행복하게 웃으면서 지내는 걸 굉장히 중요시하고요. 제 이상형은 형식적이긴 한데 되게 중요한데 그 몸과 마음이 되게 건강하신 분을 되게 선호하고요. 몸이라고 하면 운동을 굉장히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즐기시는 분이었으면 좋겠고 마음적인 부분은 약간 고마움이나 미안함의 표현을 쑥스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잘 표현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일단 이혼한 지는 5년 됐습니다. 연애를 6년 하고 결혼해서 5년 살고 야근이 좀 많은 편이었는데 좀 제가 거의 진짜 한 5년 내내 주말 빼고는 11시 전에 들어갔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 되게 행복하긴 했습니다. 되게 재밌게 야근했는데 제가 많이 옆에 못 있어줬던 것도 같고 서로 조금 소원해졌던 게 예, 좀 지금 10살 아주 예쁜 저랑 똑같이 생긴 딸이 하나 있고요.
딸.
네, 저랑 같이 살고 있고 딸이 하나 있고요. 네, 저랑 같이 살고 있고 마지막으로 사실 여기 나오기까지 저희가 뭐 일반 뭐 싱글은 아니다 보니까 뭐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걱정하고 후회하고 번복할까 생각 많이 하셨을 텐데 좀 좋은 짝 만나가지고 예, 끝사랑 했으면 좋겠고요. 이런 마음을 좀 제가 표현하고자 자그마한 선물을 좀 준비했는데 근데 전 당연히 6명, 6명일 줄 알았거든요.
오, 선물.
한 명이 못 받는
그치, 보통이니까.
네, 그래서 여자분들만 드리겠습니다.
한 명이 못 받아.
아, 아주 좋은 선택.
진짜로? 아, 뭘 주시는 건가 봐.
진짜로?
뭐야.
진짜로?
뭐야? 막 이러면서
저기 안에 다 들어가나?
뭐야? 선풍기야 뭐야?
로또인데요.
어? 로또?
아, 저거 센스 있어.
대박 나라고.
나 저거 너무 괜찮은 선물이야.
예.
맞아.
복권을.
확인해도 돼?
감사합니다.
이거 내일이다.
네, 내일이에요.
내일 모여서 같이 보자.
1등 다 돼가지고 뭔가 되게 성대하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결혼식.
센스도 있고. 딱 부담 안 가는 선에서.
네. 되게 센스 있었어요.
운동은 어떤 거 좋아해요?
주말 루틴이 일어나자마자 골프 연습 갔다가 바로 헬스장 가서 하고 씻고 집에 와서 애랑 놀다가 저녁에 해 지면 뜁니다. 뛰고 오는 게 주말 루틴이어서 네.
상대방의 자녀가 있을 경우는 어떻고?
저는 개인적으로 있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그러니까 없으면 그 있음에 대한 그런 상황들이나 그런 거를 이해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본인이 있으니까.
있으면 더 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고 없어도 당연히 뭐 상관없습니다.
롱디 가능하세요?
롱디. 네, 저는 뭐 역만 잘 되어 있다면 저희 뭐 바로 옆에 수서역도 있고 네, 하다 보니까 역만 있으면 뭐 괜찮지 않을까요? 네.
현재 마음에 드는 이성분 몇 분?
2.5명인 것 같습니다.
2.5는 뭐야?
뭐예요?
느낌 있게 얘기한다. 두세 명을, 두세 분을.
두 명일 수도 있고 세 명일 수도 있고.
아, 느낌 있게 얘기하네. 처음 나오는 0.5명이 나왔어요.
2.5명인 것 같습니다.
반명은 누구지?
너무 슬퍼.
아니요, 반을 자른 건 아닌데
애매한.
딱 그 뭔가가 그 0.5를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약간 걸리는 게 하나 있나 보다.
궁금하긴 한데 이게 맞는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애매할지.
뭐 그렇습니다.
아, 캐릭터 좋아.
매일 새로운 ENA.